출혈이 동반된 치질 치료하는 방법. 출혈이 동반된 치질 치료하는 방법. 치질로 인한 통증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식단을 관리하는 것이다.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을 먹으면 좀 더 두입게 변을 볼 수 있다. 이 글에서 좀 더 알아보기로 하자. 치질은 정말 아프고 성가신 질병이다. 특히 출혈까지 있을 때는 더 그렇다. 아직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치질로 고통받는 사람, 살면서 치질에 걸려본 사람들은 의외로 정말 많다. 출산 후의 여성이나 삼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에겐 특히 더 흔한 질병이다. 출혈이 동반된 치질을 치료할 수 있는 천연 치료법이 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해하지 않은가? 출혈이 동반된 치질 치료 방법. 대부분의 경우 대변에 출혈이 있거나 속옷에 피가 묻어있다. 몇 시간 후나 며칠 후에 없어진다. 하지만 이것은 불편하고 걱정되며 통증이 생길 때도 있다. 참을 수 없을 만큼 가려울 수도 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생기면 이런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도움되는 방법을 찾게 될 것이다. 치질 치유 속도를 가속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기로 하자. 물 많이 마시기. 물을 많이 마시면 소변으로 노폐물과 독소가 배출되는데 도움될 뿐만 아니라 대변이 부드러워진다. 또 물은 대변이 장을 더 빨리 통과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물이 장내 벽의 윤활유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단단하고 건조한 대변은 치질세포를 자극한다. 그래서 통증이 생기고 피가 나는 것이다. 그래서 하루에 최소한 여덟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을 권한다. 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면 천연 주스나 차를 마셔도 된다. 커피나 술, 탄산음료는 물 대신으로 여기지 않는다.
변비 예방하기. 치질 대신 변비가 있는 것도 문제다. 통곡물, 견과류, 건포도, 시금치 같은 녹색잎 채소를 많이 먹어야 한다. 이런 식품을 많이 먹으면 변비를 예방할 수 있다. 그리고 변을 볼 때 통증도 없을 것이다. 항문에서 피가 나면서 치질이 있을 때 최악의 상황은 변비가 있는 것이다. 변을 보려고 애써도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이다. 시간을 갖고 긴장을 풀어보자. 그리고 직장에 압력을 가하는 것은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자. 화장실 가고 싶은 욕구 억제하지 않기. 많은 사람들이 대변을 참으면 화장실에 가는 횟수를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피가 나는 증상을 더 빨리 멈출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그 이유는 간단하다. 체내에 노폐물이 쌓이면 아무런 통증이나 불편 없이 배출되는 것은 더 어려워진다. 또 이것은 건강에도 좋지 않다. 몸의 독소를 보관하고 있는 것과 같기 때문이다. 이로 인해 다른 질병이 생길 수도 있다. 치질 때문에 많이 아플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장실에 가야 한다. 화장실에 가지 않으면 오히려 더 아파지고 더 증상이 심해질 것이다. 회복하는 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것이다. 그리고 또 다시 출혈이 생길 수 있다. 해로운 음식은 덜 먹기. 치질에 가장 안 좋은 적 중 하나는 소금이다. 소금은 체액 저류를 야기시키기 때문이다. 치질과 붓는 것은 무슨 연관이 있을까? 몸에 물이 쌓이면 몸이 붓는다. 또 직장관에는 염증이 생긴다. 그 결과로 화장실에 가거나 앉아있을 때 피가 나고 통증이 생기고 불편해진다. 또 동시에 커피나 술, 초콜릿, 기름진 음식, 단 음식, 흰 밀가루로 만든 음식 섭취를 줄여야 한다.
이런 음식을 먹으면 대변이 더 건조해지고 단단해진다. 통증 없이 대변 보는 게 더 어려워지는 것이다. 반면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식사하면 상태가 더 좋아진다. 사실 건강한 식단으로 식사하는 것은 치질이 있을 때뿐만 아니라 늘 그렇게 해야 한다. 신선한 과일, 야채를 많이 먹어야 한다. 모든 식품, 군의 식품을 골고루 챙겨 먹도록 한다. 위생적인 상태로 유지하기. 치질이 있을 때에는 감염되기도 더 쉽다. 화장실 갈 때마다 차가운 물이나 미지근한 물로 씻자. 화장지는 사용하지 않는다. 항문 부위가 더 예민해질 수 있다. 그리고 항문 주변의 피가 그냥 마르도록 두지 말자. 속옷에 피가 묻은 상태로 오래 있지도 말자. 좌욕을 하거나 물에 몸을 담궈 항문 부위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다라이 같은 곳에 따뜻한 물을 채워 담그면 된다. 몇 분간만 있어도 불편함이 훨씬 괜찮아질 것이다. 몸에 물을 닦을 때 수건을 사용하지 말자. 수건은 화장지와 마찬가지로 항문 부위를 더 예민하게 만들 수 있다. 자세 바꾸기. 치질이 있을 때 출혈이 있든 없든 매는 몇 시간 동안 계속 앉아 있는 게 별로 좋지 않다. 오랫동안 앉아서 해야 하는 일을 한다면 매 시간마다 몇 분간은 서 있자. 일어나서 책상 주변이라도 잠깐 걷도록 하자. 그러면 혈액순환이 더 잘 될 것이다. 항문 부위에 혈액이 몰리는 것을 막을 수 있다. 항문 부위에 혈액이 몰리면 통증과 불편함이 더 커진다. 또 너무 무리해서 운동하는 것도 안 좋다. 무거운 아령을 들거나 스피닝, 테니스 치는 등의 운동을 말한다. 대신 수영이나 요가, 걷는 것처럼 좀 더 이완되는 운동을 하는 게 더 좋다. 천연 테라피 활용하기. 알로에를 활용하면 효과가 좋다. 알로에 잎을 길게 자른다.
안쪽에 젤을 긁어내 항문 부위에 바른다. 치질이 있는 부위에 알로에 젤이 닿아야 한다. 몇 분 지나지 않아 바로 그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얼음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정말 불편하고 따가울 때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다. 얼음을 천으로 싸는 것을 잊지 말자. 그래야 얼음 표면이 피부에 바로 닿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좌욕을 할 때 사려밀티를 넣어보자. 그러면 상처가 더 빨리 치유될 것이다.